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스피또 82회. 자, 3차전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이 82회를 사러 갔는데, 아, 이 사장님하고, 이 사장님 곤조가 진짜, 와, 막 진짜 때려버리고 싶을 정도로 곤조가 너무 심해. 아니, 내가 3만원치, 뭐, 안에 것도 만원치 사고, 이거는 지금 2만원치거든요. 그 3만원치 사는데, 연달아 1년 번호 붙은 거 달라니까, 씨, 낱개짜리 쳐 팔아 쳐먹은 거 갖고, 그 끼야 갖고 자꾸 파는데 짜증이 나갖고, 아니, 내가 낱개짜리 좀 달라 하는 게 아니라, 내 돈 주고, 내가 이거를, 1년 번호 맞춰서 달라는데 뭐 잘못됐냐. 매번 갈 때마다 이렇게 싸우네. 아, 진짜. 그래갖고 그 옆에 아줌마가 그랬어. 옆에 아줌마가 낱개로 주이소. 이 사람이 낱개로 주라던데. 그래서 그 사람 내한테 딱 하는 말이, 아줌마가, 사장님, 만약에 당첨되면 내 100만원 줘야 된다 이런 거. 와, 근데 진짜 당첨돼갖고 그 아줌마 100만원 주고 싶다. 아니, 무슨 참. <laughs> 아니, 짜리 팔 거면 다른 사람한테 팔든가. 연달아 뭐 몇만치 사는 사람한테 뭐 짜리 낱개를 내한테 도대체 왜 파노 그거를. 아, 그리고 기분이 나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뭐 앞에 뭐 이상한 소리 해서 죄송합니다. 자, 하나씩 긁어보겠습니다. 빨리빨리 찢어서 빨리 긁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다 찢었습니다. 자, 현재 출고율이 94%에 1등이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82회는 졸업해야 됩니다. 자, 82회는 사지 마시고요. 자, 2,000원짜리 여러분은 사시길 바랍니다. 저는 앞전에 미리 사놓은 거기 때문에 한번 긁어야 되는 상황인 거고, 여러분은 제 영상 보시고 사시면 안 돼요. 82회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자, 82회는 이제 끝났고 1등이 하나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2,000원짜리 복권을 사갖고 20억을 노리는 게 맞습니다. 자, 하나씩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아, 초반부터 1,000원. 7이다. 이 덜 긁혔네. 초반부터 1,000원. 오, 나있다. 일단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습니다. 자, 초반부터 1,000원. 자, 두 번째. 와, 연달아 또 1,000원. 이야, 뭐, 연달아 1,000원. 아, 사장님하고 이거 싸운 보람이 있는데. 아니, 씨, 뭐 자꾸 지가 짜리 쳐 팔아놓고 내한테 자꾸 짜리를 팔라노. 이 사장이 진짜, 아, 진짜 그 집 가지 말까. 매주 몇만 원씩 사주고, 로또까지 사주고, 주에 3만원, 2, 3만원 그냥 쓰는데, 사장님이 은혜를 모르네. 아, 뭐, 이해한다. 연달아 2,000원 줬으니, 뭐, 세 번째는 꽝이겠지. 자, 네 번째. 앞에 연달아 당첨, 그 다음 연달아 꽝.
아하, 연달아 3깡, 참 개끝발, 첫 끝발이 개끝발 나오는가? 아이고야, 막 불안하다. 아, 와, 연달아 4깡. 연달아 4깡이다. 와, 참나 개끝발이다. 4깡 뒤엔 뭐 당첨이겠지. 뭐 5깡 나오면 뭐 진짜 운이 없는 거고. 아, 역시 4깡 뒤엔 당첨이다. 1,000원. 그래도 회수율이 낮습니다. 연달아 당첨 안 나오네. 당첨 뒤엔 또 꽝이네. 아, 이 뭐 참기름처럼 고소한 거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아따, 요새 진짜 안 나오네. 아, 꽝. 와, 또 참, 꽝 많이 나온다. 지금 회수율이 당첨이 3,000원 밖에 안 돼요. 와, 참. 와. <laughs> 이 무슨 최악의 깡 내가 다 들고 있나 보다. 와, 이래 안 풀리나. 아, 1,000원. 하, 기쁘지가 않다. 너무 깡이 많다, 앞에. <laughs> 앞에 너무 깡이 많아. 아, 연달아 2,000원. 아, 앞에 깡 좀 줬다고 이제 좀 발동 좀 해줄라나? 이왕 발동해줄 거 좀 큰 거 좀 해주면 안 되나? 아, 말이 무섭게 뭐. 니는 치닥치라 바로 깡이네. <laughs> 참나. 아, 5억까지는 안 바란데도 1천, 2천만 원은 나와야 되는 거 아이가? 아유, 1,000원. 2천만 원은 무슨, 그래, 1,000원이라도 고맙습니다. 아, 진짜 꽉 너무 많다. 이제 뭐 다 짜린갑다. 아, 1,000원. 일단 1,000원. 이게 깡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제가 느끼기로는. 왜냐면 지금 5억이 출고율 94%에 5억이 하나밖에 안 남았어. 당첨될 건 다 됐다는 소린 거지.
어느 순간 마지막 복권입니다. 자, 어느 순간 마지막 복권인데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은 82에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자, 2,000원짜리를 사시길 바랍니다. 자, 82의 마지막 1년 번호 129번짜리 한번 긁어보겠습니다. 아, 마지막까지 깡이다. 4. 마지막 깡이네요. 아이고, 아까워라. 자, 2만원 중에 1,000원, 2,000원, 3,000원, 4,000원, 5,000원, 6,000원, 7,000원. 회수율 35%, 40%밖에 안 되네. 와, 이게 이래 막바지라고. 이게 이래 막바지라고, 이렇게 당첨을 안 주나. 자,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자, 다음은 제가 2,000원짜리를 한번 기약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바이!